일 년밖에 안 돼서 어, 정확히 의대의 분위기나 뭐 그런 걸 많이는 알지 못하지만 제가 크게 느낀 게 동아리가 의대 안에서 어, 많이 돌아가요. 그러니까 다른 과랑 교류하기가 약간 어려운 면도 없지 않, 않은데 어, 동아리 활동도 주로 평소에는 선배들이 이제 바쁘시다 보니까 방학 대회를 많이 하게 되고 그래서 방학이 평소보다 바쁜 경우도 많아요. 예과 생활에서는. 어, 저는 그런 거를 의대 생활에서 제일 많이 느꼈어요. 동아리 생활.
보통 대학교 가면 뭐 남자친구 여자친구 생긴다고 하는데 안 생겨요. 거의 안 생겨, 거의 안 생겨요, 진짜. 원래 저희 과는 그래, 저희 학교는 그런 것 같아요. 거의 안 생기고, 음, 더 덧붙여서 하고 싶은 말은, 음, 동아리도 좋고 연애도 좋지만 그래도 예과 때, 예과 때 많이 놀거든요. 이제, 이제 제, 제 경험이라서 겨, 농, 공부를 좀 많이 안 했어요. 근데 예과 와서 여러분들이 하고 싶었던 공부를 할 수 있, 하고 싶었던 공부를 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고등학교 때 할 수 없었던 거 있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심리학을 공부하든지 아니면 뭐, 뭐 스페인어를 배운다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 좀 더 종합대학이다 보니까 더 많은 공부를 할 수 있게 되거든요. 그냥 그런 걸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 만약에 의대를 들어온다면요.
예, 앞에서 막 동아리 얘기도 하고 여러 가지 자기가 공부하고 싶었던 거에 대해서 공부도 할 수 있고 막 여러 가지 할 수 있다 했는데 일단 어, 의대가 일단 그 일단 사회가 엄청 좁아요. 좁다 보니까 그냥 봤던 사람들 계속 보고 그 같은 입학해도 그냥 같은 학년이면 같은 학년끼리 듣는 수업도 굉장히 많고 동아리 생활도 많이 하다 보니까 같은 학년끼리 굉장히 친하게 지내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니까 보통 다른 경우 그냥 보통 대학교를 가면 보통 친구들이 이런 말을 해요. 그냥 그냥 대학교 와서 같은 동기들이랑 그냥 친구를 사귀어도 그냥 왠지 그냥 겉으로만 친구하는 것 같고 뭔가 좀 고등학교 친구 같은 느낌이 안 나고 그냥 뭔가 진실되지 않다 이런 얘기 하는 이런 고민 많이 하는데 그 확실히 그 좀 사이가 좁다고 사이가 좁고 또 막 어 계속 자, 자, 지속, 지속적으로 만나는 사이고 동기들이 그러다 보니까 정말 어 그 동기들이 정말 고등학교 친구 같고 뭔가 좀 우정이 더 끈끈하고 그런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냥 그게 좋은 것 같고.